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오늘은 돌아온 바로 테무깡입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도 드리고 싶어서 이것저것 넣었더니 양이 정말 많고요. 이거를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데 끝까지 안 비키는 저희 얼룩이 좀 보세요. 독서템부터 일상템까지 정말 다양하게 담아봤는데요. 이렇게 좀 많이 와서 처음에 당황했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을 테무 앱, 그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하시고 이제 할인 코드 보여드리는 거를 검색해서 13만원 쿠폰팩에 최대 90% 할인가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꼭 다운받아서 구매해보세요. 일단 하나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뭐부터 보여드릴지 정말 고민이 되더라고요. 당황해가지고 좀 머뭇머뭇거리는데 그 와중에 저희 고양이도 만져달라고 막 지나다니고. 가장 먼저 나온 건 바늘 보관함입니다. 저는 바늘을 보관하려고 고른 건 아니고요. 스티커나 다이어리, 다꾸 제품들을 좀 넣으려고 이렇게 골라봤거든요. 디자인이 너무 귀엽죠. 안에는 스프링 링이 있어서 일반 속지, 종이 같은 거 넣어도 되겠더라고요. 이렇게 지퍼백 같은 게 여러 개 오는데 살짝 기름 냄새가 좀 났어요. 펼치면 부드러운 천이 나오는데 이렇게 같이 온 지퍼백을 하나하나 꽂아주면 됩니다. 바이블 정도 되는 사이즈이고 구멍이 다 안 뚫렸다고 보여주고 있네요. 지퍼백을 하나하나 다 넣어주면 됩니다. 지퍼백 사이즈가 커서 스티커가 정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지퍼백을 다 넣었고 스티커는 좀 이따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테고리별로 다양하게 사보고 싶어서 옷도 사고 이것저것 다 사봤는데 정말 많습니다. 제가 첫 번째 테무깡에서 내돈내산으로 좀 많이 망해봤기 때문에 이것저것 사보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양하게 사봤어요. 두 번째는 노트입니다. 약간 양장으로 두툼하게 되어 있는 노트인데요. 봄 느낌이 가득한 디자인으로 그냥 깔끔한 무지 노트입니다. 이거는 구독자 선물로 같이 한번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봤는데요. 그냥 막 낙서하고 끄적끄적하게 좋은 디자인입니다. 다음은 가방입니다. 제가 40대 중반의 할머니인데요. 좀 이렇게 갑자기 귀여운 가방이 메고 싶더라고요. 후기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번 골라봤습니다. 색깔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약간 빨간색이랑 검은색으로 골라봤어요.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저는 진짜 보부상이어서 저한테는 좀 많은 짐을 넣고 다니기엔 부실한 느낌? 근데 정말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가방 이렇게 뒤편에도 수납 공간이 있더라고요. 저는 어깨패드 퀄리티가 조금 아쉽더라고요. 퀄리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수납 공간은 많고 가방은 가볍게 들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방을 매보면 딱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크기이고요. 블랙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나 골라봤습니다. 어깨 패드가 아쉽네요.
그 다음은 생리대 파우치라고 검색하니까 딱 나왔던 제품인데요. 진짜 딱 생리대 모양의 네모난 크기인데 오, 괜찮더라고요. 평소 집에 들고 있는 파우치에 생리대를 넣으면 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는 딱 생리대 크기의 네모난 사이즈여가지고 생리대 넣고 다니기 편합니다. 다음은 안경 파우치인데요. 평소에 제가 갖고 다니는 안경 파우치는 조금 무거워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막 그렇게 고급스러운 안경 느낌은 아니지만 휘뚜루마뚜루 넣고 다니기에는 괜찮은 퀄리티입니다. 다음은 무드등입니다. 색깔은 빨간색, 그레이, 화이트, 블랙 이렇게 있는데 저는 블랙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디자인 너무 귀엽죠? C타입으로 충전하고 무선이어가지고 한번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9,000원 치고는 마감은 괜찮고요. C타입 충전을 해줬는데 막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닙니다. 완전 밝을 때도 있고 좀 어두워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만 보고 사면 되지만 완전 밝은 거 생각한다면 좀 비추천드립니다. 근데 또 밝을 때는 이렇게 쨍하게 밝아요. 왔다 갔다 합니다. 다음은 코스터입니다. 코스터는 제가 꼭 하나 필요해가지고 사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가격은 1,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퀄리티가 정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도 아주 잘 쓰고 있고요. 이렇게 커피를 딱 내리고 올려놨을 때 물기 같은 것도 잘 잡아주고 생각보다 도톰해서 괜찮더라고요. 다음은 이번 테무 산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것도 같이 준비해서 이렇게 두 개입니다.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저희 집에 진짜 고가의 블루투스 스피커가 정말 많지만 이걸 고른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이뻐요. 진짜 이뻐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한번 사봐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친구는 켰을 때 진짜 이쁩니다. 이거는 블루투스 스피커도 되고 백색 소음도 되고 앞에 시간도 나옵니다. 블루투스 연결하는 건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고요. 짜잔, 켰을 때 딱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이쁘죠? 진짜 밤에 불 꺼놓고 이거 하나만 켜두면 진짜 분위기가 죽입니다. 죽여. 지금 이렇게 소리 나는 거는 백색 소음 모드인데 싹 하는 바다 소리가 납니다.
White noise mode.
막 그렇게 고퀄리티의 소리 음질은 아니지만 사운드 크기도 크고 괜찮습니다.
Bluetooth mode. TF card mode.
저는 이북 리더기로 한번 연결해서 써볼게요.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한번 켜봤습니다.
오, 진짜 예뻐.
내가 누군지도 모른 채 오늘도 다를 것.
저작권 이슈로 음소거를 했지만 이렇게 색깔도 변하고 진짜 디자인이 이쁩니다. 제가 지용의 노래를 듣고 조금 신난 것 같네요. 껐다 켰다는 저렇게 딱 옮겨주면 켜지고 옆으로 돌리면 꺼집니다.
음.
딱 턴테이블 켜듯이 딱 켜면 이렇게 켜지는데 진짜 이쁘지 않나요? 색상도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버전으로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보여드리는 분량이 많은 만큼 제가 진짜 마음에 든다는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아서 딱 두 개로 골라봤습니다. 지용이 티켓팅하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 이쁜 걸로 노래 들으니까 조금 힘이 났습니다. 이 블루투스 스피커도 함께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처음에 이거 보고 내가 이런 걸 주문했나 싶어서 요리조리 봤거든요. 이게 뭐지 싶었는데 엽서였어요. 제가 몰랐던 이유는 생각보다 두툼해가지고 몰랐는데 아, 이게 엽서더라고요. 구독자 선물로 드릴 때 편지도 써서 드리는데 여기다 써고 싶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진짜 너무 많이 사서 이날 언박싱을 거의 2시간 동안 한 것 같아요. 이제 옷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양말입니다. 양말 퀄리티는 어떤가 싶어서 한번 사봤는데요. 오, 생각보다 도톰하고 발목도 짱짱하게 잘 잡아줍니다. 옷인가 싶어 뜯어봤는데 다이어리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보여드리는 문구템입니다.
오.
지갑 형태의 가죽 다이어리이고요. 저는 놀랐던 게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60 다이어리인데 다꾸 하시는 분들이 테무에서 다이어리 제품을 많이 사길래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카드 슬롯도 따로 있고요. 동전이나 지갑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가죽 자체의 퀄리티가 와 좋다는 아니지만 그럭저럭 들고 다닐만 합니다. 검은색은 생각보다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 만족스러웠어요. 생각보다 두툼하고 수납 공간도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넣고 다니기 좋아요. 빛 아래에서 보면은 가죽 퀄리티는 이 정도이고요. 인조가죽의 느낌이 넉넉합니다. 저는 이렇게 지용이 굿즈나 포카나 이런 걸 넣어주고 있고요. 좀 귀엽지 않나요? 다음은 독서템입니다. 이거는 아이패드나 태블릿, 책을 올려놓고 볼 수 있는 북스탠드인데요. 저는 이북리더기도 올려놓으려고 한번 골라봤습니다. 푹신푹신한 약간 메모리폼 같은 느낌이고요. 저 틈 사이에 딱 책이나 아이패드, 그 다음에 이북리더기를 저렇게 올려놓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침대 위에 누워서 보려고 한번 골라봤습니다. 침대 위에는 이렇게 딱딱한 거치대는 안 올라가고 이렇게 폭신폭신한 거치대는 잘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북리더기를 올려놓고 볼 때 쓰려고 한번 골라봤는데 누워서 볼 때 정말 강추템입니다. 옆으로 돌아 누웠을 때 리모컨으로 까딱까딱 하면서 보기에도 정말 괜찮은 거치대입니다. 패드도 가능해요. 옆으로 누웠을 때도 거치하기도 편하고 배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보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게 쓰기에도 좋은 거치대입니다. 다음은 앞에 보여드린 다이어리와 함께 쓸 스티커 팩입니다. 이렇게 책으로 되어 있는 스티커는 처음이어서 한번 골라봤는데요. 너무 귀엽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더라고요. 책 형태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서도 쓸 수 있고요. 한 권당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어서 부담 없이 쓰기 좋은 스티커 팩입니다. 요즘 스티커 살 때 생각보다 비싸서 많이 사면 한 몇만 원 나오는데 이렇게 한 권당 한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살 수 있어서 만족스럽고요. 좀 일본어나 중국어가 많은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중간중간 한국어도 있거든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스티커도 있고 좀 귀염뽀짝한 스티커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캐릭터가 뭔지는 모르지만 일단 귀여워서 사봤습니다. 엄청 귀엽죠? 얘는 용도가 뭔지 모르지만 라벨기인가? 라벨 스티커인가? 아무튼 그런 건데 저는 그냥 메모 끄적끄적 해주면서 쓰고 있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거의 컬러 버전입니다. 얘도 귀여워서 한번 사봤고요. 북튜버이니까 책갈피도 하나 넣어줬습니다. 얘는 다꾸할 때 포인트로 쓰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이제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바늘 파우치에 한번 스티커들을 이렇게 정리해줘 볼게요. 리뷰 보니까 코바늘이나 바늘, 실 이런 거 보관하던데 이렇게 지퍼팩이 있으니까 스티커들 보관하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스티커를 어떻게 보관하면 좋을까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합니다. 마스킹 테이프나 스티커를 한가득 보관하고 이렇게 실로 둘둘 말아주면 끝입니다. 스티커 정리 끝! 다음은 시계인데요. 제가 탁상 시계를 좀 큰 게 필요해서 이거를 골랐는데 이렇게 조그만한 줄 몰랐거든요. 근데 제 책상에 이렇게 빈틈이 올려두기 딱 괜찮아서 오, 다행이다 싶어요. 이제 다음은 대망의 cd플레이어입니다. 이 친구는 제 사심을 가득 담아 골라봤고요. 제가 집에 있는 지용이 CD들을 다시 한번 듣고 싶어가지고 한번 골라봤습니다.
색상은 블랙이랑 화이트가 있는데 저는 블랙으로 골라봤고요. 오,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습니다. 한 5만원 정도대에 구매가 가능했던 제품인데요. 기능은 CD 플레이어도 가능하고 라디오 기능도 있습니다. 아쉽게도 무선이 아니라 유선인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이렇게 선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딱 세워서 쓰는 제품이고요. 충전기에 꽂아서 한번 켜봤습니다. 일단 CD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고 블루투스, 라디오 이렇게 세 가지 기능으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 친구는 CD랑 라디오 모드로 자주 사용할 것 같고요. 이제 라디오 음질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제 대망의 CD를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제가 정말 아끼는 지용이 CD 중에 쿠데타이고요. 알고 보니 요즘 레트로가 유행이어서 LP나 CD를 많이 듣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CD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 조절도 잘 되고 다음 곡으로 넘기기도 잘 됩니다. 저작권 문제로 살짝 음소거를 해봤지만 기능은 잘 됩니다. 딱 열어주면은 딱 꺼내집니다. 다음은 최근 구매한 지용이 우버맨쉬 CD인데요. 너무 귀엽잖아. 테무깡 할 때 같이 뜯으려고 기다렸는데 이제서야 봅니다. 우버맨쉬 CD도 이렇게 딱 꽂아주고요. CD를 넣어주면 알아서 재생이 되고 이렇게 노래가 나옵니다. 오, 음질은 앞에 보여드렸던 블루투스 스피커보다 음질이 좋은 것 같아요. CD여서 그런 건가? 이렇게 CD 플레이어도 가격도 괜찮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옷입니다. 의외로 테무에서 옷을 사시는 분들도 많고 옷 퀄리티가 괜찮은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요즘 MZ들이 이런 거를 많이 입길래 할머니도 한번 사봤습니다. 참고로 테무에서 스몰 미디움을 사면 정말 작기 때문에 저는 large, X-large 위주로 사고 있고요. 흰색 하나, 이제 블랙 하나 이렇게 구매해봤는데요. 집에서 입기에도 괜찮은데 생각보다 소재가 탄탄해서 외출해서 입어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목 늘어짐도 없고 팔 부분 퀄리티도 괜찮았습니다. 검은색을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입었을 때 이렇게 딱 각이 잡히는 소재이고 막 편하다 소재는 아니지만 막 너무 늘어짐도 없고 소재가 생각보다 탄탄합니다. 다음은 후드 집업 3개 중에 하나인데요. 이 후드 집업은 제가 평소에도 잘 입고 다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앞에 자수 박음질도 생각보다 괜찮고 옷 자체가 좀 헐렁헐렁하고 이렇게 좀 흐물흐물한 소재여서 제가 입기에도 좀 편한 소재입니다. 안에는 맨들맨들한 소재인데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고요. 한번 입어봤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엑스라지였나 라지였나 좀 큰 사이즈인데 테무는 옷 사는 팁이 좀 크게 사시는 걸 추천해요. 옷이 조금 작습니다.
제가 약간 통통한 체형인데 저한테도 이렇게 엑스라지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거든요. 테무는 좀 크게 사시는 걸 추천. 다음은 또 후드 집업입니다. 이때는 날씨가 추워서 후드 집업으로 다 구매해봤는데요. 이렇게 키치한 별 자수가 들어간 옷입니다. 이거는 제가 좀 생각보다 소재가 별로여서 운동할 때 입고 다니는데요. 좀 맨들맨들하고 뽕땅뽕땅하고 안에는 벨벳 소재로 부들부들하지만 좀 뭔가 마감이나 퀄리티가 밖에 외출해서 입고 다니기엔 조금 부족합니다. 친구는 집안 마실 용도이거나 이렇게 운동 갈 때 입어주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자수도 좀 너덜너덜한데 아, 원래 이런 느낌인 건가? 다음 옷은 가장 기본템이 무지, 아무것도 없는 이제 후드 집업입니다. 옷은 약간 면 소재라기보다는 부들부들한 소재이고요. 막 그렇게 고퀄리티는 아닌데 또 저퀄리티는 아닌 딱 에이블리 정도 수준의 옷 퀄리티였습니다. 근데 안에는 벨벳 소재가 진짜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얘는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어서 출근할 때 종종 입고 출근을 했었습니다. 국산 좋은 거와 차이점은 지퍼가 잘 안 내려간다는 점? 다음은 키보드입니다. 이건 독거미라는 키보드인데요. 이 독거미는 키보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어요. 저도 이써님이나 다른 분들 리뷰하는 거 보고 꼭 써보고 싶었던 키보드들 중에 하나입니다. 키보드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명성 그대로 진짜 부드럽고 몽글몽글한 키감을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약간 피아노 건반 두들기듯이 두들겨보고 있는데 오, 정말 부드럽고 잘 눌립니다. 키보드 높이 조절은 두 단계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 블루투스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USB 꽂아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충전은 C타입으로 충전합니다. 저는 맥북에서 사용해 볼 건데요. 이렇게 딱 켜보니까 불 들어오면서 더 이쁜 거 있죠. 일단 F87을 맥북 연결하면서 살짝 소개를 해드리면 hot swap은 당연히 지원을 하고요. 저는 베젤이 살짝 투박해 보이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무게감이 있고 밀림이 없어서 키보드 타건할 때 밀림 없이 단단하게 잘 받쳐주고 있고요. 저는 그레이 축으로 골라봤는데요.
오, 오.
제가 오랫동안 애플 매직 키보드나 맥북에 조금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기계식 키보드가 저에겐 처음에 조금 어색했지만 조금 써보니까 독거미의 키캡의 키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몽글몽글하면서도 그레이 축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키보드였습니다. 맥북이랑 또 호환이 잘 됐고요. 화면 밝기나 아니면 볼륨 조절 이런 것도 바로바로 먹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음소거 키 같은 것도 바로바로 이렇게 먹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노브 같은 경우는 살짝 유격감이 느껴졌지만 한 손으로 크게 컨트롤하기 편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감성은 조금 빠졌지만 이렇게 한 손 조작이 가능한 노브였습니다. 키감 자체도 고급스러운 키감이 있고요. 사무실에서 쓰기에는 조금 소리가 달그닥거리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87 배열 같은 경우에는 손이 작은 저에게는 딱 알맞은 배열이고 만족감스러웠고요. 스페이스의 스테비는 진짜 만족스러운 타건감을 자랑하더라고요. 요즘 영상 편집이나 블로그 작성할 때 독거미 키보드 쓰면서 삶의 질이 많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실제로 이 테무 영상 편집을 독거미 키보드로 했습니다. 솔직히 기대 이상이었던 독거미 키보드, 기계식 키보드 좋아한다면 정말 강추하는 키보드입니다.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보셨나요? 블루투스 스피커, 거치대, 가방, 다이어리까지 이렇게 다 같이 해서 구독자 한 분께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테무깡도 성공적이어서 되게 만족스럽고요. 할인코드 함께 띄워드리면서 더보기란에서 제가 이번에 테무에서 고른 제품들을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럼 세 번째 저의 테무깡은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